칠억 원대 이제 롤스로이스 이제 팬텀에 들어가는
와. <laughs> 어허, 야.
특수 제작을 한 장거리 여행 가실 때 네네네 이렇게 있고.
예. 마사지더라고요 또. 어우, 어우.
예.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제가 제이에스 리무진에 왔어요. 여러분, 이곳이 어떤 곳인지 잘 모르겠죠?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이거 여러분, 이거 이거 어떻게 되지? <laughs> 김피디 올라와봐요. 그냥 내 웃음의 의미를 알 거예요, 진짜로. 올라와봐요. 올라와 봐야 돼, 진짜. 카메라 줘봐요. 이거, 여러분, 제가 괜히 웃은 게 아니라, 아,
오,
제 웃음의 의미를 알겠죠?
어, 편하다.
어, 이거 장난이 아닌데요? 얘는 S클래스랑 배틀을 떼도 됩니다. S클래스도 사실 등급이 많이 있어요. 뭐 삼오공부터 해서 여러 가지 등급이 있지만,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로 가려면은 여러분 조금 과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제 경험을 많이 하잖아요. 마이바흐랑 배틀 뛸만 합니다. 그리고 국내에 신형 카니발 하이 리무진은 정말 극소수, 아니 지금까지 없어요. 근데 이 친구는 완전 벤틀리급으로 탄생이 됐어요. 여기 가만히 보시면은 뭐가 보이죠? 반짝반짝한 게. 이게 앞좌석까지 쫙 있어요. 정말 쫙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앉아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지만 절대로 일어나기가 싫어요. <laughs> 그 정도로 어, 괜찮고요. 아, 이거 제 표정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죠? 그리고 이쪽에 이제 독서등 같은 게 따로 있어서 dimmer 기능이 있네요. 밝기를 조절하고, 어, 눌러서 끄고 관절이 있네요. 그리고 왔다 갔다 넘어가는 것도 충분할 것 같고, 그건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데가 내장재 하나하나가 이 차의 품격을 올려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 제 걸로 한번 올려볼까요? 양쪽에 다 있는데, 자, 전원, 어, 전원 올라가 있네요 지금. 어우. 그리고 여기 유에스비 있고 윈도우, 그리고 통풍과 열풍이 있고, 여기에 컵 온열이 있어요. 최대한 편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인승으로 탄생된 리무진이 되겠습니다. 품질이 다른데요. 실내에서 보는 느낌 정말 탁월하고요. 자, 이쪽을 보시면은 일단 터치라인인데 굉장히 크네요. 요거는 인치가 정확히 잠시 후에 대표님한테 여쭤봐야겠지만 큼지막하고 굉장히 짱짱하고 튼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내장재 마무리 흔들어 볼게요.
자, 다리를 밀었을 때 뭐 흔들리거나 그런 건 없고요. 운전석에 이제 이런 로고도 다 바뀌어 있고, 운전석 시트는 순정은 아니에요. 정말 순정하고 잠시 후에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근데 여기 뒤에 목베개 되게 편하게 느껴집니다. 자, 중요한 거는 가격이죠. 그 정보를 우리 대표님한테 한 말씀을 들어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저희가 매장에 이제 얼마 안 돼요 사실. 근데도 벌써 두 분이 계약을 하고 오셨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자, 순정 한번 보시면은 하이 리무진 앉아있다가 이 친구 앉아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비네. 뭔가 많이 비어있는 느낌이 들어요. 국내에 몇 군데 있습니다, 리무진 회사가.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이 업체가 거의 상위 top 그 정도라고 저는 생각이 되네요. 오늘 많은 걸 좀 느끼게 되네요. 많은 생각을 하게 되네요. 역시 마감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아까 천장에 대한 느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완전 순정 상태예요. 지금 많이 부족하죠? 밋밋하죠? 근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틀리다는 거죠. 많이 틀려요. 자, 이제 대표님한테 한번 정보를 한번 여쭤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제이에스 리무진 대표 정명훈입니다.
예, 예, 우리 정 대표님이세요.
네네네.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얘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이 친구를 언뜻 제가 듣기로는 개발하고 여태까지 리무진의 역사라고 해야겠죠.
네. 네, 맞습니다.
상당히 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언제부터 하셨죠, 이게?
저희가 이천십삼 년에 카니발 이제 삼 세대를 이제 출범을 해서요.
예, 십삼 년도에.
이천십오 년부터 하이리무진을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예, 예. 그러시군요. 제가 들을 게 좀 많습니다. 그리고 진짜 벤틀리에도 없는 은하수가 있더라고요.
네네네.
별이 있고.
네네.
어, 정말 독특했습니다.
롤스로이스 이제 팬텀. 예, 예.
롤스로이스, 팬텀 맞다.
네네.
고스트에는 없죠.
네네네.
팬텀에 아마 있을 거예요. 그죠? 어.
약 칠억 원대 되는 이제 팬텀에 들어가 있는 옵션이고요.
아, 그죠, 그죠. 예, 예,
저희가 이제 가죽 시트에 이제 면과 클럽 넘버 이제 경기지사를 저희가 맡고 있고요.
예. 예, 예. 클럽 넘버.
내부 이제 패턴이나 시트는 이제 클럽 넘버원하고 이제 공유해서 이제 쓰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아, 제가 봤을 때 많이 비쌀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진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저희 그 신발 아까 신고 올라갔는데 괜찮은 겁니까?
네네네. 신-, 평상시 이제 네네네, 올라가시죠.
감사합니다. 예, 한 번 더 신고 올라가도 되겠습니까? 예. 아, 이게 진짜 편하더라고요, 대표님.
네네네.
어, 지금 뭐 기능적인 게 상당히 많이 있는데, 대표님, 일단은 이런 거 살펴보기 전에 진짜 저희 시청자들은 가격이 몹시 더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네네. 궁금하시죠? 예.
예. 어느, 이게 얼마, 예.
지금 이제 기본적인 이제 차량 가격은 저희가 사천백오만 원짜리 그 시-,
예. 사천백오만, 어, 완전 풀옵션인데요, 그럼?
네네. 시그니처 이제 최고급, 예.
어, 시그니처네. 예, 예, 예.
최고급 등급 가지고 이제 커스텀을 한 차량이고요.
와, 그렇군요.
네. 국내 그 대체할 수 없는 유일한 이제 미니밴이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패밀리형과 이제 의전용 형태로 이제 크게 나뉘어지는데, 이 차량은 이제 풀 커스텀한 그 의전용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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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사천만 원대 초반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카니발에다가 최종적으로 이 차량을 이제 저희 소비자분들이 사시려면 가격이 어떻게 되는 거죠?
네네. 네, 부분적인 이제 네네 옵션에 따라서 좀 달라지시는데, 네네네.
그거는 상담을 받으셔야 되나요, 따로? 아, 그렇군요. 음.
기능성 시트가 이제 들어가는 차량들은 칠천 초중반부터 칠천 후반대까지 있고요.
예, 예, 예. 그렇군요.
이렇게 이제 기능성 시트가 조금 빠지고, 예, 패밀리 형태로 이제 뒤쪽에 제한된 공간 안에서 저희가 이제 특수 이제 armrest를 이제 설치를 하다 보니까 공간이 좀 약간 좁을 수 있습니다.
어, 예, 예. 음, 예, 예. 아하. 예, 예, 예.
기능적인 걸 이제 약간 보여드리게 되면 뒤쪽은 이제 recline을 하셔서, 네, 앞쪽에 보시면 이제 특수 제작을 한 오버랩 footrest가 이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아, recline. 어허, 야, 예. 야, 이거는 신발을 잠시 벗고, 야, 예, 여기, 예, 어, 예, 예.
네네. 예, 언더 서포트라고 이제 예, 밑부분을 이제 올려서 이렇게 하시고 편하게 누워보십시오.
어우, 이거 아니 사실 지금 되게 편한데 우리 대표님은 서 계시고 저는 누워 있으니까 죄송해서, 예, <laughs> 그렇습니까?
누워보시고 이제 <laughs> 아니 괜찮습니다. 저는 뭐 늘 서 있는 게 직업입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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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하시고 예. 장거리 여행 가실 때 네네네.
마사지 있더라고요 또.
굉장히 이제 피로도 이제 풀어주실 수 있고 이제 근육 이완시켜 주실 수 있는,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있고, 예.
<laughs> 예, 예, 예. 아, 아, 아. 어우, 어우.
하나, 둘, 셋, 넷.
바디프렌드.
바디 땡땡 그거랑 좀 다른 느낌이에요, 사실은.
네네네. <laughs> 네네.
그 친구는 너무 아프거든요.
네.
근데 얘는 누구나 거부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태리 최고급 나파 가지고 이제 사용을 했고요.
예, 예, 예. 아,
뭐 위쪽에도 보시면 이제 벤츠 S클래스급에 이제 사용하고 있는 그 비슷한 급의 <laughs> 네네.
요거, 요거. 예, 예. 예, 예. 그죠? 예, 완전 느낌이 제가, 예, S클래스에서 느꼈던 거랑 거의 흡사하거든요.
<laughs> 스웨이드 재질의, 예. 네네네. 스웨이드 재질의 이제 목 쿠션, 허리 쿠션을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야, 김피디 여기 지금 앉아서 이 마사지 느껴보면은 이 친구 진짜 감동할 거예요.
네.
어. 아, 예, 예.
옆쪽에 이제 편안하게 쓰시라고 스마트 무선 충전 시스템 여덟 방향으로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오토 컨트롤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야, 무선 충전. 예, 예. 오토 컨트롤로.
예.
예.
이쪽에 보시면 이제 오버랩 대신 이제 footrest 조절 각도 하시는 이제 버튼, 유에스비 이제 충전 단자가 되어 있고요.
아, 예, 예. 예. 음. 아, 예, 예.
냉풍, 온풍 이제 삼 단 조절하실 수 있는 예, 냉온풍 이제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저기 보시면 윈도우 스위치도 이쪽은 이제 이식을 저희가 해드렸습니다.
음. 아, 예, 예. 윈도우. 예.
지금 이쪽에 보시면 냉온 컵홀더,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 브이브이아이피께서 동선을 이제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 버튼도 이쪽은 이제 이식을 저희가 해드렸습니다.
컵홀더. 예. 고급스럽네요. 예, 예. 예. 아하, 도어를. 그러니까 이런 시트의 조절 방식은 우리 나이 드신 우리 형님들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끔 이렇게 구조가 나왔고, 얘는 뭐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그대로 그 느낌을 어떤 이식한 느낌이 듭니다, 사실은. 예.
네, 최대한 이제 정갈하게, 예, 심플하게 해드리려고.
예. 사실 요게 시트 조절의 끝판왕 아닙니까? 요, 요 시그니처가 딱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
예, 예.
그리고 여러분 위에 보시면은 우리 대표님 이쪽으로 잠시 모셔도 될까요, 제가?
네네네.
예.
과거의 방식에서 이제 조금 이제 개선이 된 게, 예, 리모컨이지만 이제 마우스용으로 저희가 이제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 예, 예. 아, 아하. 예, 예, 예.
그래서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네네.
아, 아하. 그렇게 더블 클릭해서, 어, 바로 유튜브가 되네요, 인터넷이.
예, 네네네. 와이파이로 이제 잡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제공이 되고 있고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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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튜브, 네, 넷플릭스 기능이 이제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예, 저기 넷플릭스. 예. 예, 뭐 초록색 뭐 그 사이트 뭐 이런 거는 그냥 기본으로 되는 거죠.
<laughs>
그리고 대표님 누르시고 위로 올리시니까 얘가 드래그가 되는군요.
네네네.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얘가 그러면 엘티이 같은 게, 어?
어, 어우, 서라운드 좋은데요?
네.
야, 음질도 좋고 사운드에 대한 건 어떤가요, 대표님? 예, 예, 예.
사운드에 대한 옵션도 이제 별도로 있으신데 시그니처에 이제 선택하실 수 있는 이제 캐럴 사운드라는 옵션이, 네네.
예, 예, 예. 캐럴 사운드요. 그러면 스피커랑 우, 뭐 우퍼 이런 거에 어떤 세트를 의미라는 거겠죠?
네, 세트 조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휴대폰 와이파이 들어가셔서 이제 설정만 해놓으시면, 네, 자동으로 이제 작동이 되게끔.
와이파이. 아, 예. 어, 대표님 요즘 지금 안마 받고 있으니까 그냥,
네, 네네. 여기서 부산까지 가셔도 편안하게 가시겠죠.
야, 이 뭐 훨씬 더 편할 것 같습니다.
그죠? 장, 장거리 이동 중에 제가 정말 편하게 쉬실 수 있는 그 숙면 모드 중에 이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쪽에 보시면 불을 이제 운전 중에 이렇게 끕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음, 등을.
예. 끄게 되면,
예. 여기도 닫아볼까요, 대표님?
예, 예. 이렇게 보시면 칠억 원대 이제 롤스로이스 이제 팬텀에 들어가는 이게 스타라이트라는, 이게 문라이트라고 하는 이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이야, 문라이트. 대표님, 이거는 칠천만 원으로 칠억을 느낄 수 있네요.
네네. 네.
와.
<laughs> 예, 아마 칠억 원대 옵션에서도 옵션 사양이신데 이천만 원이 이제 넘어가는 옵션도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참 신기하긴 한데 고장은 없겠죠, 대표님?
네네. 네, 이질감도 없으시고요.
예, 예, 예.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니, 이게 진짜 이질감이 없어요. 되게 신기하네.
네네.
저는 이게 사실 하나하나 뭐 붙여놓은 건 줄 알았더니 그런 개념이 아니네요.
저희에서 이제 그 미세 타공 기법으로, 네, 광섬유를 이제 심어서, 네, 밤하늘에 이제 은하수 느낌 받을 수 있게.
아하. 예, 예, 예. 그러면은 요렇게만 다녀도 편안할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예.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고요.
이야.
음, 장거리 다니시면서 이제 실내 거주성을 요하시는 이제 정치하시는 분들, 연예인, 그리고 대기업 회장님들, 피로에 지치신 이제 대표님들, 예, 숙면 취하실 때 도움도 많이 되시고요.
예, 예. 아. 예, 예. 대표님, 저기 바이든 대통령님께 하나 드려야 되거든요.
네.
<laughs> 그죠?
<laughs> 네.
이야, 이거 끝내주네요, 제 대표님.
예.
이야.
네네네. 지금 국내 이제 언택트 시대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해외여행도 이제 많이들 못 가시고, 해외여행을 못 가시는 그 수요층들께서 어, 국내 어떤 차박이나 캠핑, 그리고 이제 여행에 대한 니즈가 있으신 고객들께서 많이들 이제 찾아주셔서 저희가 지금 굉장히 바쁜 <laughs> 상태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렇죠. 어. 예, 예. 음. 예, 예, 예. 아. 그런, 그런 것 같습니다, 진짜.
네네네.
지금 그러면 대표님, 얘를 예약을 하면은 대략 이제 출고되는 기간까지 어느 정도 걸릴까요?
네네. 보통 저희는 이제 감사하게도 고객님들께서 어, 주문을 좀 많이 주셔서 매월 삼십 대에서 사십 대 정도는 이제 선출고를 해놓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아이고, 그렇습니까?
네네. 대기 수요도 이제 굉장히 많으신데, 뭐 휘발유 차량은 다소 이제 늦는 감은 있으신데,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주에서 삼 주 안에 이제 받아보신다고.
어, 예. 아, 예, 예. 어, 아, 그렇군요. 어, 생각보다 빠른데요, 그럼?
예. 네네. 차량은 그렇고요. 제작 기간은 이제 사 주에서 오 주.
어, 아, 차량하고 제작 기간 포함해야죠.
네네.
그렇죠, 사실.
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 말씀이시구나.
네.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한 달하고 한 보름 정도?
그죠?
한 달 보름 뭐 추가하시는지 옵션에 따라서 한 달 보름에서 두 달까지.
예, 예. 아하, 두 달까지. 여유있게 여러분 두 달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지금 이 방송 보시고 계약하셔도 두 달 정도 받으시면 되겠고, 어, 예, 예, 예.
저희가 대량 생산 체제의 어떤 생산 라인을 이제 구축을 해서.
아, 두 달이면 그래도 짧은 거예요. 그죠?
네네네. <laughs>
제가 많이 다녀봤지만, 더군다나 리무진 업계 많이 다녀봤는데 두 달이면 굉장히 짧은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네.
어, 굉장히 안락합니다, 대표님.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 뒤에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삼 열도.
네네네. 뒷좌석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그죠?
예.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